부산 안락동 충렬사 2025년 7월 3일.
충렬사는 1592년 임진왜란 당시 왜적과 싸우다 순절하신 부산지역 호국선열의 영령을 모신 사당이다.
충렬사 본전 임진왜란 때 부산지방을 지키다가 순절하신 선열 89위를 모시고 있는 충렬사의 본당이다.
기념관 임진왜란 당시의 전황을 보여주는 6점의 기록화와 천곡수필 등 고서, 갑옷, 치제문 등의 유품 110점을 소장 전시하고 있다.
전사역과 도난 송상현공 명언비는 송상현 공의 결의와 호국정신을 가장 잘 나타낸 말이다.
능소화가 만개를 하였으나 시기를 놓치는 바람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의열각 송상현 공과 정발 장군을 따라 순절한 금성, 애향과 동래성에서 기왓장으로 왜적과 싸웠던 두 의녀의 위패를 모시고 있다.
선열분들의 얼을 가슴으로 새기고자 엄숙한 마음으로 충렬문을 들어섭니다.
저도 고개를 숙이고 묵념하면서 잠시 참배를 올리고 돌아 나왔습니다.
소줄당 옛 안락서원의 교육도장으로 1652년 건립되었으나 정화사업 시 장소를 옮겨 재건립하였다.
임진왜란 당시 동래지방 출신으로 창의 모병하여 왜적과 싸우다 장렬히 순절한 24 별전 공신의 공적비로 1998년 5월 14일 제막하였다.
능소화도 슬슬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의중지 조그마한 연못을 정화사 없이 개조하였으며 1990년 10월 20일 의중지로 명명하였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물고기도 힘이 없나 봅니다. 비단잉어들이 노니는 모습이 비실비실합니다.
안락서원 교육회관 이곳에서는 2025년 3분기 수강생 모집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많은 교육을 하고 있답니다.
찜통더위 건강 조심하세요. 촬영 편집 흑곰.